제가 20살 때 춤을 처음 접한 이후로 제 라이프에서 춤이 일시 정지는 있었어도 완전한 정지는 없었기 때문에 앞으로 살아가는 제 삶 속에서도 춤은 꾸준히 저와 함께 해줄 듯 합니다. 쉘위댄스는 누구든 즐겁게 춤출 수 있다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2015년부터 5년간 400명 이상의 한동인들을 춤추게 했던 한동대 유일무이의 댄스 스쿨입니다. 기존의 쉘위댄스 창시자인 제 동아리 선배이자 친한 형이 졸업을 하게 되면서 제가 강사 자리를 물려받게 되었는데요. 그때 쉘위댄스를 처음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강사직을 처음 제안받았을 때에는 사실 고민을 정말 많이 했었는데요. 쉘위댄스가 계속 유지되고 또 많은 한동인들이 쉽고 즐겁게 또 재미있게 춤을 접해볼 수 있으면 좋겠다는 그 founder 창시자 형의 진심 어린 바람에 제 마음이 동하게 돼서 지금까지 쉘위댄스를 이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휴학 중에 취직이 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모든 쉘위댄스 수업과 예정됐던 행사들, 계획들을 캔슬하게 됐을 때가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아요. 당시에도 올해처럼 학부합창대 게스트 공연, 그리고 수업 자체 안무 영상 촬영 등 자체적인 계획을 많이 가지고 있었고 또 이 많은 계획들을 수강생들과 꾸준히 공유를 하고 있었던 터였기 때문에 모든 게 다 취소되었을 때 아쉬움이 정말 컸고 학생들도 아쉬움이 정말 컸었어요. 그때 아쉬움을 마지막인 올해에 다 풀고 갈 수 있어서 한편으로는 참 다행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게 춤은 언어입니다. 누구든 무언가 말하고 싶은 게 있을 때 각자의 언어로 표현을 하잖아요. 제겐 춤이 그런 매체가 되어주더라고요. 제 머릿속에는 항상 표현하고 싶은 주제, 형태, 모습, 분위기 등 너무 많은 그림들이 그려지고 있는데 그걸 표현 가능하게끔 해주는 언어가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디자인이라든지 영상이라든지. 그런데 춤이 그중 가장 직관적인 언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리 다양한 언어에 능통한 다국어자라도 모국어가 가장 편하고 자연스럽듯이 저는 제 머릿속에 있는 그림들을 표현할 때, 특히 춤으로 표현하고 말할 때 가장 편안하고 답답함이 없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매 학기 달라지는 수강생들의 특성, 그리고 또 그에 따라 달라지는 수강 진도에 맞춰서 매번 다른 안무를 창작해야 했던 점이 즐거웠지만 또 동시에 굉장히 어려운 점이었습니다. 또 강사인 제가 학생 신분이었기 때문에 학업 및 다른 스케줄과 병행해 가면서 안무를 짜야 했을 때 물리적 혹은 정신적 압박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예를 들면 시간이 부족하다거나 아니면 건강이 안 좋아서 체력적 한계를 느꼈다거나 이런 것 등에 크게 영향을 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결국 학기 말에 촬영까지 다 해내긴 했지만 지금 와서 예전에 촬영했던 영상들이나 공연들을 보게 되면 이런 시도를 해볼 걸 저런 시도를 해볼 걸 하는 아쉬움도 많이 남더라고요. 제가 이번 학기 마지막으로 학교를 졸업하게 돼서 쉘리댄스도 덩달아 함께 한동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이제 졸업을 하고 제 전공인 디자인 필드 쪽으로 공부 혹은 취업 활동을 이어나갈 것이라 생각을 하는데요. 아직 구체적이고 확실한 단계의 계획은 아니지만 해외로 나아가고 싶은 마음도 갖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춤은 계속 쳐나갈 예정이고요. 왜냐하면 제가 20살 때 춤을 처음 접한 이후로 제 라이프에서 춤이 일시 정지는 있었어도 완전한 정지는 없었기 때문에 앞으로 살아가는 제 삶 속에서도 춤은 꾸준히 저와 함께 해줄 듯 합니다. 여러분 한 학기 쉘위댄스 수강하시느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마지막이라는 생각 때문에 많은 걸 공유하고 싶어서 진도도 되게 빠르게 나가고 안무도 어렵게 짜오고 해서 수업을 쫓아오시기 조금 벅차셨을 텐데 항상 재밌다는 피드백 주시고 땀 뻘뻘 흘리면서 수업 열심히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했습니다. 쉘리댄스가 끝나는 게 저도 너무 아쉽지만 쉘리댄스의 모토와 스피릿만큼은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남아서 각자의 자리와 각자의 삶 속에서 춤추듯 즐겁게 라이프를 이어나가실 수 있도록 저는 제 자리에서 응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쉘땐하고 질땐하세요.